자토바이 출퇴근과 배달에 최적. 전기 자전거 추천. 내가 전기 자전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힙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이지베이션 BS슬릭 전기 자전거인데 스틸 프레임이라 튼튼하고 850W 모터로 힘도 짱짱함. 부분 조립이라 간편하게 조립 가능하고 그레이 색상도 세련됨. 충전 시간이 10시간이지만 주행거리도 길어서 출퇴근용으로 딱임. 엘리베이터에 아들 자전거랑 같이 들어가니 공간 활용도 좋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전기 자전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노르테 자토바이 전동 스쿠터 팻바이크인데 가성비가 장난 아니래서 바로 리뷰해봄. 디자인이 멋지고 실용성도 있어 보임. 포장 뜯는 순간부터 기대감 상승. 조립도 간단해서 30분이면 끝나고 NFC 카드로 시동 켜는 게 엄청 편함. 속도도 나름 쏘쏘하고 승차감도 좋음. 언덕에서도 잘 올라가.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전기자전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출퇴근용으로 딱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트랙라인 자토바이 전기 팻바이크인데 처음 봤을 때 크기가 어마어마하더라고. 엄청 커서 존재감 뿜뿜. 포장 뜯는 거 진짜 재밌음. 포장도 아주 깔끔하고 안전하게 되어 있음. 조립하는데 생각보다 쉽고 빠르게 완료했어. 꽤나 만족스러움. 언덕길도 슝슝 잘 올라가고 속도도 엄청 빠름. 완전 효율적이야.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